여기 막 그 멀어서 그래도 안 잡히는 시내는 잡힐 것 같은데.
응. 여기 어딘가 봐. 우. 우와. 뭐야?
아, 저기 가서 조류비?
왜? 아, 맞아, 맞아. 저기 가격 다 있어. 어, 이거 맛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음.
아,
Six hundred and eighty thousand đồng viên.
삼만 사천 원이네.
Six hundred eighty one kilogram.
킬로그램이 아니야? 아, 원 킬로에 만 사천?
많지 않나?
Two people, two people.
그램, 음, 음.
Uh, half a food and steam food and uh, fry food.
아,
Fry.
음.
Fry.
프라이. 아, 이거는 나는 만 칠천오백 원.
One kilogram.
음. 할까?
아, half, half.
Uh, okay, okay, okay.
Half 안 돼?
Uh, grill.
응. 응. 알았어. 근데 오십 그램인지 봐야 되는 거 아니야?
Uh, I I show you to the table.
아, 근데 이거 담는지 봐야지.
벌써 다 담았다.
언제?
아까 밥 얘기해줄 때 다 담았.
아, 진짜? <laughs>
혹시 여기 마트 있나 물어볼까?
어, 근처에 마트 있냐고. 존나 없어 보이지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응? 생기대 사고 싶다고 말해봐. 같은 여자로서.
Uh, fifty, fifteen mi, fifteen minute, minute.
음,
Mm.
어, 말해볼까?
십오 분?
Uh,
응. 여기?
저기?
아, 어, 저기, 여기, 여기, 여기.
Excuse me.
어, 뭐야?
예. No.
발.
Ờ, Tuyên đấy Tuyên. Tuyên ơi.
빌, 빌려주는 개땡.
Uh, this one.
아, 어.
Uh, this one. Uh,
그러면, 어,
그냥 잘 때 그걸 하고 자.
어, 어, 어. 팁 줘야 되나?
그치? 일 달러 줄래?
그냥 다
일 달러 하나 있잖아.
일 달러.
일 달러 하나 주라.
일 달러는 크긴 큰데.
일 달러 얼만데? 만 원 아니가?
이렇게 도,
uh, uh, I show you to the other the ring,
칭, 내 돈.
링?
the ring. Uh,
같이,
아, 드링크?
일 달러 얼만데?
일 달러가 아니라 일 달러를 쓰는 게 아니라
야, 그거, 그거 왜?
저게 이백오십 원에 주는 게 낫지 않아?
이백오십 원, 이백오십 원이면은 뭐 할 수 있어, 여기서?
아, 근데 안 주는 것보다는 근데 베트남에서 그냥 먹지.
그래, 먹을까?
난 호가든 로즈 할래.
로제 없다, 그딴 거. 어, 있네?
있는데? 응.
미안.
어, 아,
응, 한국 있네. 아, 거의 근데 한국 값이랑 똑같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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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드링크.
음, 음.
음,
사만 동 이천 원. 오케이.
음, 그래? 그럼 나는 타이거 먹을까?
타이거, 타이거 있어.
그래, 타이거 can?
Can can beer can.
응. 응, beer can.
Uh, two
얘는 로제, 타이거.
ờ uh, one uh, tiger can one.
야, 근데 좋지 않아?
바다 소리 뭐야?
미쳤어. 분위기 완전 좋아.
진짜 빌까요?
아니요? 아, 근데 니 맥주 못 먹잖아.
조금만 마셔야지.
아니, 따르는 법도 모를 거 아니야.
잘 됐다. 좀 남았어.
응, 좋아.
니는, 니는 어떡해? 조금 마셔.
아, 마시라고. 근데 나 얼음 안 넣는 거 좋아하는데.
넘치겠다. 어, thank you.
Thank you. 너 이거 굴려서 컵을 좀 차게.
오.
그래서 본 거 있어가지고 <laughs> 제대로 알지 못해.
이게 무슨 소스지?
그러니까 녹조 소스.
와사비. 음, 음, 맛있다.
근데 알지? 베트남 소스 맛있는 거.
맛있네.
에? 뭔데 이거?
맛있는데?
에?
근데 우리 메뉴 잘 시킨 거 맞지?
몰라. 그죠? 밥이 있잖아.
Thank you. 어.
우와. 계란 볶음밥, 새우, 물론
나 팔찌 별로.
새조개, 맥주.
그래도, 얼마 드리주려나? 일 달러 드릴까?
일 달러 얼만데?
뭘, 얼마 몰라.
일 달러 구천 원 아니야?
일 달러?
너무 커.
일 달러는 천 원이지.
천 원이야? 줘 그러면.
어. Thank you. Thank you.
아,
달러, 달러.
찍을게요.
짠!
하나, 둘, 셋, 짠.
네, cheers. Cheers 해야지.
아니지.
하나, 둘, 외국이잖아.
그 베트남어로 뭐냐고 물어봐.
외국이잖아. 짠. 빨리 부끄럽게 하지 말고 짠.
아, 아.
사진 찍어준다고?
이제 먹을래.
먹자. 잘 먹겠습니다.
아,
어떻게?
아, 머리를 따서?
왜? 아, 해준다고?
<laughs> 아니, 아니. 뭐 머리를 따먹으라는 거 아니야?
응.
음, 맛있는데?
맛있게.
꼬들꼬들한데?
나 이거 먹고 싶어. 음, 해준대.
먹어, 먹어. 음.
음. 야.
일 달러 너무 작았나?
아니? 충분해.
네가 계속 일 달러가 계속 구천 원이라길래. 이게 무슨 천 아니, 무슨, 나는 얘가 <laughs> 계속 일 달러가 구천 원이래.
일 달러가 만 원인 줄 알았어. 나 궁금해. 어, 양쪽으로 있구나. 자, 이거 해야지. 아, 국물 다 흘, 어, 영상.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어, 씨, 내 국물 다 흘렸다. 그리고 부족하면 아까 그 메뉴판 받은 거 보고 너무 잘 하거나.
응, 응. 분위기 뭐야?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좋아. 솔직히 해운대 가면 습하잖아.
맛있어. 음, 조개 안 좋아하잖아, 우리.
나 밥이 제일 맛있나?
밥순이.
진짜 밥 좋아해. 응, 첫끼.
미쳤네. 열심히 새우를 까주는,
인사해달라까, 나중에?
응. 응.
이렇게 하나 더 넣어볼게. 우와, thank you.
우와.
새우가 다 까놨.
잘하노.
새우가 다 까놨어. 이거 다 보여드릴까?
야, 흘린다. 짠.
새우 먹어볼래? 새우 짠하자.
하나, 둘, 셋, 짠.
Cheers. 아, 안 맞다, 진짜.
아, 그래. 하나, 둘, 셋, 건배.
Cheers. 안 해, 안 해. 어, 맞아.
음, 근데 맛이 없을 수 없지. 맥주를 부른다. 구이가 그 적정도가 딱이다.
음, 이게 많이 구우면 껍질이 안 까지더라고.
응. 이거 진짜 잘 구웠어.
음.
딱 탱실탱실하고, 어, 촉촉하고, 안 말랐어.
촉촉.
음. 야미 야미.
우리 위치가 너무 좋아.
응.
근데 책상이 넓으면은 세 개 시키면 좀 부족해 보일 수가 있어. 아주 지금 푸짐해 보여.
응. 그 사람들 그거 시켰나봐. 탕.
음. 먹어보고 부족하면 시키자. 한 번쯤 뭐 먹어보는 거.
국수 같은 거. 면, 국물.
나베잖아, 나베.
나베. 그래. 또 언제 오겠니?
응.
부족한데 그걸 시킬 만큼 부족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뭔가 맛있어 보이잖아. 나베.
극찬을 하던데.
응? 응?
극찬을 하던데. 그럼 이거 시키지 말고 그거 시킬 걸 그랬나?
음.
음. 쟤가 계속 나를 쳐다보는데 어떡하지? 어, 내가 인사했는데 고개 돌렸어. 근데 또 쳐다보.
신기한가 봐.
그럴 수도. 제 기준 나 외국인입니까? 쟤네가 입술을 챙겼나?
우리 입술부터 챙기자 했었는데.
입술 안 챙긴 것 같은데 근데.
나 못 찾겠다. 네.
지금 몇 시야?
여덟 시. 아, 진짜 비행기 너무 진짜 나 그런 비행기 처음 타.
와. 아니 그니까 한동안은 한 시간짜리 비행기 탔잖아. 근데 한 세 시간 지나니까 자다 깨도 아직도 도착 안 했어? 야, 유럽 갈 때 근데 한 그 정도 걸리지 않았어?
근데 근데 유럽 갈 땐 그래도 심했다. 진짜 아프고 엉덩이도 아프고 여덟 시간은 탔을 거야.
너무 옛날이라 모르겠다. 맥주 먹을래?
새우.
맥주 먹을래? 나 하나 시킨다.
Tiger one can.
또 시작. 얘네 근데 싸잖아. 삼천오백 원? 음! 난 이게 더 좋은데. 따뜻하게 먹어서 그런가?
음.
따뜻해서 그런가? 계속 쳐다보고. 어, 기, 아!
야, 빨리 후루룩 후루룩. 됐어 됐어.
이걸로 하나 찍어줄까?
내가 뒤지어줄게.
아, 근데 나 지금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괜찮아. 그냥 너 머리 안 찌지.
잠깐만.
하나, 둘, 셋. 당겨, 당겨, 당겨.
찍어줘.
온다.
오. 음.
우와. 다 먹을 수 있을까?
나, 나 못하겠다. 너무 많아.
천천히 먹자. 밤수영 포기해도 되잖아. 꽃게도 있어.
어때?
야, 내 첫 끼였잖아. 가능해? 배 부르면 저 앞에 한 바퀴 걷다 오면 되지. 걔 왜 저렇게 쳐다보는 거야? 봐봐, 제발 한 번만 봐봐. <laughs> 어, 어떡해요? 이거 너야? 야채는 언제 넣지?
나중에? 나, 아, 좀 건지고 넣어야 되네.
음, 개 많아.
음.
천천히 먹자. 섞이잖아. 네.
Thank you.
맛없으면 보자. 뭐예요?
아, 옛날에 그건가 봐.
뭐야?
거부, 거북알 같은 거?
아이스크림?
스윗?
뭐예요?
아이스크림? 여워? 아, 아이스크림 같아.
음. 음.
아, 음.
음.
까만,
Thank you. 잠깐만.
까만.
잠깐만. 먹어봐.
먹어볼게. 그 고수 맛 나는 거 아이가?
<laughs> 웃기잖아.
일단 이거 녹아야 돼. 지금 못 먹어.
음. 어떠신가요?
음, 새콤한 아이스크림?
음.
음, 맛있네요.
약간 난 코코넛 맛일까 생각했는데. 아니야?
밀키스.
음. 오케이. 나의 후식. 일단, 나 이또 더 조지고.
음.
오늘 벌써 이렇게.
알겠어, 해볼게.
응. 됐지?
나 잘했지?
어, 그래, 스토, 그, 조명 안 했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근데 나 이제 좀 알았다. 너 어디야?
다닌다, 다닌다.
오, 진짜 너무 좋다.
뭐 먹어?
물.
나도 먹을래.
응. 응.
응.
얼마 안 먹었네.
나 원래 물 많이 못 먹어. 응.